예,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 또 상리에 왔습니다. 농어 아니면 숭어, 숭어 아니면 농어. 오늘 낚시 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오늘 왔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덥다 보니까 좀 아침 일찍 짬 나갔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저쪽에 교동대교, 저기는 창우리. 지금 낚싯대는 3다도 420 한 대, 530 한 대. 채비는 전용 채비 해가지고 자작 채비 뽕돌은 35호 달았습니다. 찌는 2호 찌 달았고요. 지금 미끼는 숭어 갯지렁이, 숭어 지렁이 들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7시 40분 됐네요. 7시 45분. 지금 1시간 남았습니다. 간조는 8시 45분, 외포리로 8시 45분입니다. 지금 한 대 좌측으로 하나 던져놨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더워질지 해가 그렇게 뜨고 있네요. 그리고 구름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바람이 솔솔 불고 있습니다. 물 색깔 보십시오. 물 색깔 참 좋습니다. 오늘 저쪽 편에 동출 강화도 도미 한 명하고 좀 이따 박프로님 오신다 했는데, 우리 오늘 이모부가 안 왔어요. 이모부가 요새 지렁이값 번다고 일하고 있네요. 저도 한 일주일 동안 일하고 오늘 하루 <clears throat> 짬 나가러 왔습니다. 오늘 간조는 <clears throat> 7시 45분이니까 8시 45분, 8시 45분, 9시쯤에 아마 사냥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두어 시간 있어야 하니까 우선 심심해서 한 대는 좌측으로 던져놨습니다. 숭어 아니면 농어, 농어 아니면 숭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숭어 농어 포인트입니다. 보시다시피 갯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산 밑에 갯바위가 이렇게 좀 위험하죠. 그래도 넙직한데 자리 잡아놨으니까 한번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물이 나가고 있어요. 썰물이에요, 썰물. 좀 이따 들물 때부터 해야죠. 물 색깔은 장마 끝나고 나서 보니까 참 좋습니다. 보라고.
오늘 날씨도 괜찮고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어제 일했는데 힘들더라고요. 구독자님도 더위 식히면서 물 많이 드시면서 오늘도 하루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두 대, 두세 캐스팅 작게 해놨습니다. 물이 아직도 더 빠져야 하나, 들어야 하나 봐요. 아직도 계속 물이 쏠리고 있습니다. 9시 반 됐습니다. 간조 거의 1시간 돼 가는데도 한쪽으로 많이 흘리네요. 예, 자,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입질도 안 왔는데 그냥 던졌는데 망둥어 <laughs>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지금 그냥
아, 좀 더 있다 하던 거예요, 어떻게?
앞에서 한번 가까이 한번 던져봐요.
가까이? 네, 많이 하면 돼요.
쏠려, 쏠려.
나가요. 어제 나무거를 박스에 조금 이렇게 뿌렸더니 아주 꾸덕꾸덕하더라고요.
저쪽이 지금 물살이 흘리잖아요. 파도가 계속 더 있는
네, 지금 나무
여기까지 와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다 캔 거 이제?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 많이 많이 쳤잖아요. 그럼 여기
이게 도는 거예요, 이제? 왜 도는 거지?
위에 거는 나가고 밑에 거 들어오고 이쪽으로 쏠리잖아요.
이거 뭐 풀리는 대로 그냥 내려가네.
안 하면 돼.
예?
놔놨다가 나중에 던져. 밑에서 밀고 오면 얘가 이제 포인트가 약간 커.
예. 아이, 뭐, 그전에 조금 있다가 던지지 좀 안 돼. 좀 안 맞아. 이렇게 돌이 굴르면요, 이게 다 들어걸려요.
아니, 다 나눠보 상관이 없잖아.
한번 큰일 났어요, 내가.
흘릴 필요는 없어. 많이 안 하면 돼. 콩돌은 여기 있고, 이렇게 흘러나가요.
아깝다. 많이 무리졌어. 얘가 쉽지 않고, 예감이.
저기 있잖아, 지금. 얘가 이만큼 와난다고.
예.
여기까지.
아, 이제, 요거가 이제 여기까지.
이쪽 포인트는.
아까 하나, 둘, 맞아. 이게 그죠?
그 한 대를 못 보는 거야?
아, 지금 그 대충 다 재단해서 절였어. 너무 약해가지고. 그렇게 절여서 이따가 햇빛에다가 그 커팅해서 쓰면 내려가. 그거라고? 지금 크게 보다 이건 망둥이가 아닌데요? 어머나.
맞아요.
제 갈고리도 안 씌웠지, 뜰채도 안 씌웠지. 아, 다음번에는 준비해가지고 올게요. 갈고리.
아니, 그냥 이거 들고 당기면 돼.
그리고
내가 내려가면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태호야. <laughs> 노부장이 방송에 나오구만.
돼. 와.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시작은 다 들어간다. 아까 이쪽에서 무조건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따, 망둥어 두 마리가 있어.
아유, 난리 났구만.
아, 입질 엄청 세다 했더만 이 망둥어 두 마리 올라오네. <laughs>
아,
입질이 엄청 세서 망둥어 두 마리 올라왔어.
아이고.
에이.
어떻게 그런 일이.
아, 입질 확 들어가더라고. 여기도 망둥이 때문에 못 하겠다. 망둥이도 엄청 커.
아주 물도 시원했습니다. 네. 아, 크다, 망둥이가.
아니, 확 들어가더라니까.
아유, 난리 났구만.
이거 박사장 여기다 던져. 배 있는 데서 던지면 안 걸리겠구만.
진짜 멋진데, 오늘.
근데 배를 보고 던지라고, 배를.
그다음에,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이따가 걷고, 다시 그대로.
불이 많이 밀고 올라오네요. 그대로 있어. 오늘은 망둥이만 잡고 가네, 망둥이만. 망둥이 밭을 만들어 놨어. 망둥이가 너무 커. 아이고, 오늘은 망둥이만 잡고 갑니다. 망둥이만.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유, 날씨는 덥고 물도 좋고 다 좋은데 망둥이가 너무 많이 붙으네요. 여기서 오늘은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장리 낚시타운입니다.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 숭어 전용 채비, 낚싯대 3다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선상낚시, 숭어, 농어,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